2045 탄소중립 에너지 자립도시를 목표로 나아가고 있는 광주시가 에너지 전환을 위한 기반 조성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올해 월드컵 경기장 주차장에 연간 전력 3,022메가와트아워를 생산할 수 있는 태양광 발전 시설을 조성하고 첨단 1, 2 산업단지에는 태양광 시설을 비롯한 전기차 충전 시스템 등 에너지 자급자족 기반 시설을 구축합니다. 이와 함께 타 시도에서 성공 사례로 평가받고 있는 시민 햇빛발전소 구축 사업을 지속 추진해 사업 제안 평가를 거쳐 선정된 33곳의 지역에너지 협동조합을 대상으로 각 최대 2억 원의 사업비를 지원합니다. 또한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지원 정부 공모 사업을 통해 태양광 태양열 시설을 1,078개소에 설치하고 최대 100만 원의 추가 보조금을 지원하는 신재생에너지 주택 지원 사업도 계속 이어갈 예정입니다.
우리 시는 특광역시 중 태양광 설비 보급 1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가정, 산업, 수송, 공공 등 전 분야에 걸쳐 신재생에너지 보급이 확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에너지 전환 기반 조성으로 2045 탄소중립 에너지 자립도시 실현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